최근에 전해진 흥미진진한 소식에 따르면 저명한 방송인 신동엽이 주재하는 인기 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 참가할 예정인 가수 황영웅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그의 등장이 예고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었지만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 방송 일정이 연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 사이에 실망감이 퍼졌습니다. 이미 일월 초에 성공적으로 마친 것으로 알려졌던 최신 공연 녹화가 갑작스러운 연기 소식으로 인해 팬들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케이비에스엔에서 발생한 기술적 문제가 지연의 주된 원인으로 지목되었으며 신동엽과 엠씨 이영훈 또한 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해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에 큰 반향을 일으켰고 많은 이들이 방송일을 손꼽아 기다리며 실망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케이비에스의 기술팀 실수로 인한 녹화 파일의 삭제가 지연의 원인으로 밝혀지면서 방송 네트워크의 기술 인프라와 데이터 관리 능력에 대한 의구심이 제기되었습니다. 네트워크 측은 현재 문제의 해결과 삭제된 파일의 복구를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자신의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번 공연 준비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공연을 선사하겠다는 각오를 굳건히 했습니다. 신동엽은 솔직한 통찰과 진실된 의견으로 존경받는 엠씨로서 제작진의 전문성 결여와 책임감 부재에 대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그는 이러한 심각한 오류가 어떻게 발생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팬들과 공감대를 형성하고 상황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자신들의 실수를 인정하고 황영웅과 그의 팬들에게 공식 사과 이메일을 발송했습니다. 이 사건은 제작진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동시에 품질과 전문성을 갖춘 방송 프로그램 제작을 위한 새로운 계기가 될 것입니다. 황영웅은 이날의 녹화를 위해 여러 난관을 극복해야 했으며 그의 분노와 실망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에 대한 지지와 공감을 표하며 그의 헌신과 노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